에이루트는 경기도 오산시에 위치한 컴퓨터 및 주변장치 제조업체입니다. 에이루트는 2022년 10월 7일 오후 3시 30분 현재 전일 대비 약 -1.50% 하락한 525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는 지난 2022년 9월 7일 대비 약 0.96% 상승한 가격입니다. 52주 최고가는 2021년 12월 21일 904원, 52주 최저가는 2022년 6월 22일 393원입니다. 52주간 거래량은 2021년 12월 21일 2억 3,594만 건으로 가장 많았으며 2022년 6월 29일 23만 건으로 가장 적었습니다. 에이루트의 주가는 지난 1년 전에 비해 약 마이너스 26.06% 하락하였습니다. 지난 한 달간 개인은 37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기관은 1만 주를 순매수, 외국인은 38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 외국인은 2022년 9월 13일 가장 많은 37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2022년 9월 7일 가장 많은 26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
지난 1년간 외국인 지분율은 약 0.28%에서 약 0.72%로 증가하였으며 최고 지분율은 2022년 5월 18일 약 2.59%, 최저 지분율은 2021년 11월 30일 약 0.15%입니다.
최근 4분기 실적을 기준으로 매출액은 약 516억 원이며
2015년 293억 대비 약 75.99% 증가하였습니다.
영업이익은 약 마이너스 36억 원으로
2015년 29억 대비 약 마이너스 221.37% 감소하였으며 영업이익률은 약 마이너스 6.98%입니다.
순이익은 약 마이너스 973억 원으로
2015년 24억 대비 약 마이너스 4020.8% 감소하였으며 순이익률은 약 마이너스 188.53%입니다.
에이루트의 주가 수익 비율은 약 마이너스 0.85배이며 지난 2016년 마이너스 3.27배에 비해 약 73.89% 증가하였습니다. 주가 순자산 비율은 약 0.59배이며 지난 2016년 1.69배에 비해 약 마이너스 64.9% 감소하였습니다. ROA는 마이너스 53.08%, ROE는 마이너스 69.35%입니다.
에이루트의 시가총액은 845억 1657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1582에 코스닥 종목 기준 881위, 컴퓨터 및 주변장치 제조업 기준 6위입니다. 매출액은 516 2,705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1659위, 코스닥 종목 기준 907위, 컴퓨터 및 주변장치 제조업 기준 8위입니다. 영업이익은 마이너스 36억 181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1886위, 코스닥 종목 기준 1172위, 컴퓨터 및 주변장치 제조업 기준 11위입니다. 순이익은 마이너스 973억 3,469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2269위, 코스닥 종목 기준 1472위, 컴퓨터 및 주변장치 제조업 기준 12위입니다. 통계적으로 1년 중 7월에 가장 높은 상승률이 예측되며 3월에 가장 낮은 상승률이 예측됩니다. 시계열 분석을 통한 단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되며 장기간의 예측 주가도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됩니다.